중단원 마무리입니다. 교과서 30, 31, 32페이지의 내용입니다. 자, 9번 한번 살펴볼게요. 안 풀었는 문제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9번 문제. 그림 먼저 그려놨습니다. 그림과 같이 두 점 AB를 초점으로 하고, AB가 초점, 장축의 길이가 10, 단축의 길이가 6인 타원이 있답니다. 우리 편하게 초점을 지나는 직선을 X축이라고, 그리고 얘 수직 이등분선 여기를 Y축이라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장축의 길이는 10, 단축은 6. 타원 위에 두 점 CD가 장축에 대하여 서로 반대쪽에 있답니다. 타원 위에 있는 점 C, 점 D는 장축에 대하여 서로 반대쪽에 있다. 됐죠? 사각형 A, C, B, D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 했습니다. 근데 얘들은 초점인데 CD가 타원 위에 있는데 어떤 성질을 만족하느냐 하니까 네 점 A, B, C, D 중 어느 세 점도 한 직선 위에 있지는 않다 했습니다. 자, 9번 문제 같은 경우는 타원의 정의에 대한 얘기예요. 타원의 정의에 대한 얘기죠. C란 점을 기준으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C는 타원 위에 있는 점, A, B는 초점이에요. 그죠? A, B는 초점입니다. 그럼 우리가 타원 위에 있는 점에서부터 두 초점 사이에 거리의 합이 일정한 점들이 타원이었다. 그죠? 타원 위에 있으니까 당연히 쟤들은 일정할 것이고, 그게 누구였느냐? 바로 장축의 길이가 되겠다. 그죠? 이게 바로 장축의 길이가 되겠다. 그죠? 주어져 있는 조건에서는 장축의 길이는 10이라고 주어졌죠. 그럼 됐다. 그죠? D 역시 타원 위에 있습니다. 그죠? 자, 노란색 C부터 A, C부터 B. D 역시 타원 위에 있으니까 D에서 A, D에서 B까지 거리 합을 DA 플러스 DB. 너 역시 장축의 길이가 되겠고 그 값은 10이란 얘기야. 그죠? 그럼 우리가 구하고 싶은 사각형 A, C, B, D의 넓이는, 둘레의 길이는 노란색, 빨간색 더하면 된다. 그죠? 20이 나오겠다는 얘기야. 그죠? 답은 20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10번 얘기입니다. 10번도 그렇고 뒤에 나오는 13번도 그렇고 2차 곡선이 두 개 한꺼번에 있는 형태입니다. 그죠? 지금 10번 그림 반틈만 그렸어요. 자, 얘는 타원인데 방정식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하니까 16분의 x제곱 플러스 12분의 y제곱.
B 값은 1로 주어졌습니다. 그죠? 그 다음 쌍곡선이 하나 주어지는데, 점을 기준해서 1, 4분면 3, 4, 4분면 돌아가는 이러한 쌍곡선이 하나 주어집니다. 그죠? 얘는 y제곱은 8x라고 주어졌네요. 그죠? 그리고 교점이 A입니다. 이 점이 A, 이 점이 A. 자, A에서 직선 x equal 마이너스 2, x equal 마이너스 2. 얘가 x는 마이너스 2란 직선. 마이너스 2에 내린 수선의 발이 C였습니다. A에서 여기에 내린 수선의 발, 요 점이 C입니다. 그리고 B는 마이너스 2,0. 요 점이 B입니다. 그죠? 여기가 B가 되겠죠. 에 대하여 최종적으로 구하라 하는 건 AB, 선분 AB 플러스 선분 AC입니다. AB 플러스 AC가 되겠다. 그죠? 자, 그럼 잠깐 B를 반대로 적을게요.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해야 되는 건 A에서부터 B까지 길이하고 A에서부터 C까지 길이의 합입니다. 그죠? A에서부터 C까지 길이의 합입니다. 그죠? 근데 지금 A라는 점은 타원 위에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타원 위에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타원 정의가 뭐였습니까? 고정된 두 초점으로부터 거리의 합이 일정한 점들을 모아놓은 거죠. 물론 평면 위에서. 그죠? 우리 초점을 한번 구해봅시다. 이 식에서 초점, 타원의 초점은 1, 자, 16에서 12 빼니까 4다. 그죠? 4니까 제곱해서 4가 되는 수 2와 마이너스 2입니다. x제곱 밑에 있는 너가 크니까 초점은 x축에 있는 거죠. 따라서 2,0하고 마이너스 2,0이라는 얘기야. 그죠? 아, 지금 구한 2가 타원에 얘는 탄 초점이라는 얘기야. 그죠? B란 점이 마이너스 2,0이었다. 그죠? 그럼 여기 B'이라 할게요. 얘는 2,0입니다. 그죠? 자, 타원의 초점을 구해주면, 이제 끝이 났네요. 어떻게? 주어진 노란색 선 A에서부터 C까지 거리에, 네, A에서부터 C까지 거리 노란색으로 표현을 해놨습니다. 이 표시한 노란색으로 표시한 A에서부터 C까지 거리하고, 자, 여기 잠깐 볼게요. 너 주어져 있는 포물선의 방정식. y제곱은 4px니까 p. 아, 포물선의 초점은 2,0이었다. 그죠? 그럼 이 B'이라는 점은 타원의 초점이 됨과 동시에 포물선에도 초점의 역할을 하고 있다. 그죠? 그럼 이 포물선의 성질을 써서 포물선 위에 있는 한 점은 고정된 초점, 즉 이 거리하고 준선까지 거리. 얘가 준선이 된다. 그죠? 준선까지 거리하고. 그림 조금 이상하지만 이게 서로 같다가 된다. 그죠? 자, 그럼 이제 우리 구합시다. AB는 그대로 두고 AC의 길이하고 같은 게 AB'의 길이야. 그죠? 이건 뭐냐? 여기. 타원 위에 있다, 이가 그죠? 교점이라 했으니까 이제 타원 위에 있다는 성질을 씁시다. 타원 위에 있는 점에서부터 초점 사이의 거리의 합은 일정하다 했다. 그죠? 그게 누군데? 장축의 길이. 이게 장축의 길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 값은 얼마라고요? 자, 방정식이 있으니까 a제곱이 16이다. 그죠? a는 4, 양수 a 구하면 장축은 2배, 8. 얘가 더 크니까 초점이 지금 x축 위에 있으니까, 그죠? 그래서 얘는 8로 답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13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두 초점 F, F' 타원 흰색으로 그렸습니다. 흰색 타원의 방정식은 25분의 x제곱 플러스 16분의 y제곱은 1이라는 타원의 방정식이 있고, 그 다음 쌍곡선 노란색으로 그렸습니다. 쌍곡선 x제곱 마이너스 8분의 y제곱은 1이라고 했습니다. 얘 한 교점을 P라고 했습니다. 아, 요 점을 P라고 지금 잡았습니다. P. 구하고 싶은 건 P에서부터 F'까지 길이의 제곱, P, F' 길이의 제곱 빼기 PF 길이의 제곱, 제곱의 절대값입니다. 자, 먼저 일단 2차 곡선이 두 개나 나와 있습니다. 타원과 쌍곡선. 타원에 얘기해서 우리가 FF'이 초점인데 좌표 한번 구해볼게요. 초점. 여기서 초점은 X제곱 밑에 있는 숫자가 더 크다, 그죠? 오케이. 초점이 X축 위에 있고 A제곱이 25, B제곱이 4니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C제곱이었다, 그죠? 25에서 16을 빼니까 9가 나오네요. 그렇다면 플러스 마이너스 3. 초점이 X축 위에 있으니까 3,0 하나 하고 마이너스 3,0이다, 그죠? 한편 쌍곡선 위에 있는 쌍곡선이 주어졌으니까 얘도 초점을 한번 구해봅시다. 없으니까 얘는 1이 생략되어 있다고 보면 된다, 그죠? 플러스 1이니까 오른쪽이 초점은 X축 위에. 여기서는 C제곱이 제곱 플러스 제곱이었다, 그죠? 그럼 제곱한 게 1, 제곱한 게 8이니까 9, 제곱해서 9가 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3, 5 역시 3,0, 마이너스 3,0이다, 그죠? 저기 있는 F, F'이 전부 다 타원의 입장에서 봐도 초점, 쌍곡선의 입장에서 봐도 초점입니다. 됐죠? 너는 3,0, 마이너스 3,0입니다. 그죠? 자, 이 상황에서 PF'과 PF의 선분 제곱의 차를 한번 구해보세요 했다. 그죠? 먼저 P가 타원 위에 있다. 그죠? P가 타원 위의 점이다 라는 사실 때문에 점이므로, 그죠? 타원의 정의, 초점까지의 거리의 합이 일정합니다. 그게 결국 장축의 길이다 라고 했죠. 그죠? P에서부터 F'까지 길이 플러스 P에서부터 F까지 길이 합이 장축의 길이. 바로 한번 구해볼까요? X축이었으니까 너 제곱한 게 25니까 여기는 5와 마이너스 5가 되겠다. 그죠? 그럼 장축의 길이 10이 나옵니다. 그죠? 또 P가 쌍곡선 위의 점이다. 그죠? 쌍곡선 위의 점이므로 쌍곡선의 정의, 쌍곡선 위에 있는 한 점은 두 초점 사이의 거리의 차가 일정하다 했다. 그죠? 지금 그림에서는 PF'이 더 크니까 여기에서 PF를 빼겠습니다. 물론 얘를 절대값을 찍어도 된다. 그죠? P가 이쪽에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절대값을 찍어도 됩니다. 그죠? 니는 자, 지금 보니까 얘네 플러스 1이니까 초점 X축 위에 있다. 꼭점의 좌표 0을 넣어버리니까 제곱해서 1. 아, 여기가 1 되는 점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1 되는 점이야. 그죠? 그럼 얘는 2가 되겠다. 주축의 길이. 그죠?
자, 그럼 우리 구하고 싶은 거, 예. 좌변에 있는 식과 우변에 있는 식을 한번 곱해버리면, 그죠? 곱해버리면, 뭐가 나올 것 같습니다. 따라서 우리 구하고 싶은 저기 위에 있는 값 PF prime 길이의 제곱 빼기, 다시 쓸게요. 선분 PF prime 길이의 제곱 빼기 선분 PF 길이의 제곱의 절대값은요. 너 더하면 된다, 그죠? 식 한번 써보면 PF prime 플러스 PF 곱하기 PF prime 마이너스 PF. 그죠? 합차니까 제곱 빼기 제곱. 됐죠? 얘는 얼마였어요? 10. 얘는 2였다, 그죠? 안에서 20. 절대값을 풀더라도 20. 오케이. 결과적으로 20이란 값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 13번 역시도 마찬가지. 흰색 타원과 노란색 쌍곡선, 2차 곡선이 두 개 한꺼번에 나와 있는 형태입니다. 교점, 타원 위에도 있습니다. 쌍곡선 위에도 있습니다. 교점을 P라 두고, 결국 얘들은 초점을 공유하니까, 초점이 같으니까, 그죠? 초점을 구해서 타원의 정의, 타원 위에 있는 점이니까 거리의 합이 장축의 길이, 쌍곡선 위에 있는 점이니까 거리의 차가 주축의 길이. 이걸 쓰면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